네, 치열했던 총선 레이스가 끝나고 당선자들이 확정됐습니다. 서초갑 선거구의 경우는 이번 선거에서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의 전략공천, 여기에 국민생각 대표의 출마로 선거 초반부터 경쟁이 치열했었는데요. 유권자들은 막상 선거에서 새누리당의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며 마무리됐습니다. 유권자들의 지지만큼이나 당선자의 어깨도 무거울 것 같은데요. 김회선 당선자에게 앞으로의 의정활동 계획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축하 인사 먼저 드리고요. 당선 소감을 먼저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무한한 그 영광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거운동 기간이 짧아서 주민들에게 일일이 인사도 못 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신 서초구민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당선에 대한 이제 감사의 인사를 드리셨는데요.
네.
당선이 확정되고 나서 가족들의 반응은 어떻던가요?
네, 이번 우선 선거운동 기간에 처음으로 우리 집사람이 그런 그 같은 선거운동을 같이 했습니다.
네.
아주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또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사람도 굉장히 그 결과가 좋아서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제가 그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는데, 자기 아버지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새 공부도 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아주 흐뭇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뿌듯하셨겠어요.
네, 네,
네. 저희 생각으로는 그 전에도 굉장히 자랑스러운 아버지셨을 것 같은데, 이번 선거를 치르면서 더 좋은 아버지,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셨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당선 이후에는 어떠셨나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아까 전에 여쭤봤을 때는 쉬지는 못하셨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어떤 일 때문에 그렇게 바쁘게 지내셨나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선거운동 기간이 짧았고 또 공천도 늦었기 때문에, 주민 여러분들을 자주 또 많이 못 뵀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서, 못다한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리저리 뛰고 있습니다. 녹색 어머니의 그 발대식이라든지 또는 그 관내 그 종교인들 모임, 또 원로들 모임, 등등 모든 행사, 또 주말에는 또 이제 체육대회라든지 또 벚꽃 축제라든지 이런 데 주민들이 많이 모이시는 곳에 찾아가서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 또 제 결의도 또 다지고 있습니다.
네. 선거 전에 만나 뵀을 때의 주민들과 선거가 끝난 이후에 만나 뵀을 때의 느낌은 또 좀 틀리시겠어요?
조금 다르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제 주민들 입장에서도 조금 다르신 것 같고, 제 입장에서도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주민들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내색을 안 하시더라고요. 느낌은 오는데, 아, 이분은 저를 지지하겠구나 하는 느낌은 오는데도 이렇게 표시를 안 하셨는데, 결과가 나니까 이제는 한 가족처럼 대해주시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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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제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는 지난번 선거운동 기간 중에는 과연 이분이 나를 지지해 주실까, 어떻게 하면 이분들 지지를 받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저를 지지하셨든 지지 안 하셨든 그런 것보다는 우리 서초구민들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으로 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그 선거 때 내세운 슬로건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네.
1등 서초에 1등 일꾼을 자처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근거로 지금까지 이력을 또 내세우셨는데요.
네.
어떤 이력이 국회의원 활동을 하면서 어떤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결국 제 공보문에는 그렇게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사실 제가 쓴 문구는 아닙니다.
네. 아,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그걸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사실 그 공보물 만들기 전에 먼저 국회의원 나오셨던 분들의 공보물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봤는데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내가 과연 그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이 있는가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게 솔직한 제 마음이고요. 그런데 그 도와주시는 분들하고 제가 인터뷰를 한 2시간 이상 했습니다.
네.
언론에 났던 저의 좋은 점, 나쁜 점 이런 거에 대한 그 집중적인 그 이야기를 나눈 뒤에 이분들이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해주셨더군요. 그런데 제 스스로도 제가 검사 생활 25년, 또 국정원 차장 1년, 또 재야 법조인 5년 등등 제 살아온 길이 결코 국회의원으로서 부족하지 않다 이런 그 자부심을 갖게 됐고요. 거기서 그분들이 이제 1등 일꾼이라는 표현을 써주셨는데, 제가 제 자랑 같아서 송구스럽긴 합니다만은, 제가 검사 생활하면서도 솔직히 일은 참 잘한다 하는 그런 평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그리고 그 공보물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제가 검사로서도 이제 수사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법무부 대검 이런 기획부서에 근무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99년부터 2002년까지는 국회 법사위에 수석 전문위원으로 가서 전문위원으로서 3년 동안 그 국회의원들의 입법 활동을 보좌한 경험이 있습니다. 등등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국회의원으로서 제가 만약에 의정을 활동을 하게 되면 이제는 제 그 모든 경험과 경륜을 털어넣어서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경험과 경륜이 주민들 입장에서는 좀 딱딱하다, 권위적이다, 이렇게 비춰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초반에는 어떠셨어요?
네. 그래서 사실 저도 과연 제가 내세울 게 뭐냐. 검사하면서 뭐 대통령 아들도 구속시키고 대통령 처남도 구속시키고 뭐 그게 국회의원 하는데 주민들한테 과연 어필하겠느냐, 등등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제가 검사하면서도 주변 사람들한테 검사 같지 않은 검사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아마 대하신 주민들께서도 이제 그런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요. 제 성격이 그렇게 딱딱하거나 무겁거나 그렇지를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집사람하고 가끔 드라마를 보는데 상당히 눈물도 많이 흘리고 또 가슴도 뜨거운 그런 사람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참 이력에서는 드러나지 않았던 그런 것들이 이제 선거운동을 하시면서 주민들이 많이 알아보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공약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먼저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죠. 이 정보사 이전 문제를 마무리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계신지요?
네, 저희 그 서초 갑구의 그 관내에 잠원동, 반포동, 방배동이 있습니다. 다 타 지역에 비해서는 굉장히 발전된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방배동이 다른 동에 비해서 조금 낙후돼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과거 국회의원 하신 분들도 그 정보사 이전이 이제 확정되고 나서 거기 터널을 짓겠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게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제 생각으로는 하루빨리 내년도까지는 그 정보사 이전을 마무리 짓고 내년 내에 정보사 터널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테헤란의 활기가 방배권역으로 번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을 있습니다.
내년까지 마무리를 해주신다라고 착공을.
내년까지 이제 착공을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전이 되면, 정보사가 이전이 되면 그 부지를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은 하여튼 주민들의 의사가 제일 많이 반영되는 그런 그 국토이용 계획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경륜으로 추진력으로 좀 빨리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 아마 시청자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다음으로 이제 고속터미널 노후화 문제도 해결을 하겠다. 리모델링을 이제 해법으로 내놓으셨는데요.
네.
어떤 부분부터 추진을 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반포에 있는 그 고속터미널이 사실 저희 서울의 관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굉장히 노후화돼 가지고 그 지역에 가보면은 교통 체증도 심하고 또 소음도 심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그 부분을 이제 현대화해야 되겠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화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그 위에다가는 호텔이라든지 또는 컨벤션 센터라든지 그런 업무 시설 이런 거를 넣어서 아주 그 현대화된 그런 그 복합형 경제 중심지로 그렇게 발전시킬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서초가 재건축을 앞둔 아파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울시가 이 재건축의 정책을 변화하면서 많이 답보 상태에 있는데요. 어떤 해결책 갖고 계십니까?
네, 지금 반포동하고 잠원동에 지금 25개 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해당되는 지금 그 세대수만 해도 지금 23,000 세대가 지금 재건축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걱정들을 하고 계신데요.
네.
서울시장께서 이제 새로 취임을 하셔서 공공성 확보다 하는 기치 때문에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재건축 그 문제가 보류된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 박원순 시장님의 그 공공성 확보 부분, 공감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우리 서초 지역의 주민들의 그 경제 사정이라든지 주거 환경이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루빨리 노후된 이 아파트들을 재건축을 해서 우리 서울에 걸맞는, 특별시에 걸맞는 그런 주거 환경이 마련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결국은 주민들의 그 의사가 하루빨리 집약이 돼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소유자분들하고 또 입주자분들 등등 많은 분들의 그 의사가 아직은 합치가 덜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 되면은 하루빨리 주민들하고 만나가지고 빨리 그 주민들의 의사를 하나로 집약을 시키겠다. 그래서 그 의사들이 집약이 되면 우리 주민들의 의사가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제가 그 서울시라든지 관련 부처라든지 하고의 협의, 이런 행정 절차는 하루빨리 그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선거운동 하시면서도 반포동이나 이쪽에 계신 주민들 많이 만나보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만나보시니까는 어떻게 말씀을 하시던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분들의 의사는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제 선거운동이라는 거는 그냥 표를 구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솔직한 마음 또 애로사항까지 이렇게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눌 기회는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주민들의 의사를 들어서 그분들의 그 의사가 하나로 합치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중간에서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주민들을 만나셔야 되는 일들이 아주 많으시겠어요.
맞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서초하면 교육 부분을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 교육과 관련해서 어린이집, 고등학교, 또 구립 도서관 건립까지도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네, 어떻게 추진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우선 그 고등학교 부분인데요. 이전에 그 국회의원들께서도 여러 차례 이제 주민들께 약속을 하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 당선된 이후에도 버스 정류장에서 인사를 드리면 그분들이 저한테 고등학교 꼭 신설시켜 주시는 거죠. 아이, 그냥 공약으로 그치셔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그 서초 관내에 고등학교가 절대적으로 지금 모자라고 있습니다. 특히 잠원동에 이제 사시는 주민들께서는 지금 고등학교를 서울고등학교라든지 서초고등학교, 상문고등학교 해가지고 상당히 먼 거리를 등교하고 하교하는데 애로사항이 많고요.
네.
특히 이제 저희 그 재건축되는 지역도 많고, 그래서 세대수가 지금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초 관내에 우면동에 이제 그 국민 임대주택이라든지 또는 저 보금자리 주택 이런 그 세대수가 굉장히 지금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우면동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8,000세대가 지금 늘 거로 예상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금자리 주택에서도 한 11,000세대 이렇게 늘어나면 우선 고등학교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서울시에 지금 그 부지 사용 문제 협의해야 될 부분도 있고요. 교육청이라든지 또는 교과부라든지 등등 관계부처하고 협의를 잘 해서 이 부분을 하여튼 제 목표는 2014년까지 공립고등학교를 하나 신설하는 것을 제가 공약으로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집 문제인데요.
네.
그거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다들 구립 어린이집에 대한 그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저희 제 임기 동안에 한 4개 정도 구립 어린이집을 짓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서관 문제인데 우리 서초에 국립중앙도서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서울 시내 25개 자치구 가운데 도서관 수가 저희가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우선 금년 하반기에 제 생각에는 방배 1동의 그 서리풀 공원 주변에 친환경 도서관을 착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선거 기간 때보다 더 바쁘게 움직이셔야지 이 많은 일들을 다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네, 또 서초에서는 지난해 우면산 산사태로 또 많은 분들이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계십니다.
네.
재해 예방 대책 역시 이제 서초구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그 집중호우 기상이변으로 생각지도 못한 폭우가 내려가지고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하고 또 구청에서도 지금 이제 대응책을 마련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제 눈으로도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요번 그 여름에도 또 요새 그 기상이변이 세계적인 현상 아닙니까?
네.
그래서 금년에도 또 그런 일이 없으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만큼은 현장을 돌면서 꼼꼼히 그 대응책을 제대로 진행이 되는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이제 방배역이라든지 내방역 부근에 이렇게 보면은 그 저지대 그런 부분에 그 설치되어 있는 방제시설 그런 부분이 부족함이 없도록 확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면수가 이게 유출되는 그걸 방지하기 위한 차수판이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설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실에 있는 그 빗물 그 펌프장 그 시설도 조금 더 현대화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꼼꼼히 챙기셔서 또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또 청년 취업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이거는 이제 저희 그 새누리당에서 5대 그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청년 실업 문제가 굉장히 그 중요한 국가 현안으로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그 인터뷰 토론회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는 우리 청년들이 창업을 할 수 있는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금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지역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차원에서 그런 대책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역할은 우리 관내에서 우리 그 청년들에게 일자리 주시는 분들에게 뭔가 좀 인센티브를 주는 그런 그 방안을 한번 좀 찾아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구상 중이고요. 국회의원으로서는 우리 그 도전하는 그런 그 도전에서 새로운 영역에서 한번 해보겠다는 청년들이 실패했을 경우에 그걸 그대로 방치하지 않고 그 제2의 도전이 가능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여건을 만들어주는 방법이 없을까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재건축 문제, 교육 문제, 또 지금 일자리 문제까지 꼼꼼히 짚어주셨는데요.
네.
국회의원으로 활동하시면서 이 이외에 또 이것만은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야가 또 있으십니까?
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우리 서초 구민들께서 저 김혜선한테 아주 압도적인 그런 지지를 해주셨습니다. 그거는 저는 김혜선의 무슨 경력이라든지 제 인품이라든지 이걸 보고 찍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 그 선거 때도 제가 유세 기간 중에 서초 구민들한테 말씀을 올렸습니다마는 지금 대한민국이 2012년에 어디로 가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지금 금년도의 역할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12월 대선에서 반드시 우리 새누리당이 이길 수 있도록 그런 그 여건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미래를 향한, 미래를 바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달라는 우리 그 서초 구민들의 결정, 그것을 반드시 지키는 것이 우선 최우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번 총선에서 새누리당이 승리를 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새누리당에 대한 이제 국민들의 요구는 여전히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당 쇄신에 대한 이제 요구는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하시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 유세 기간 중에도 그런 분들을 많이 뵀습니다.
네.
무조건 새누리당을 지지한다. 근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들을 때, 물론 고맙죠. 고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만은 마음 한구석은 과연 새누리당, 과거에 이제 한나라당이죠. 한나라당이 이분들한테 그만큼 잘해드렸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저는 정치에 처음 입문합니다만은 이런 분들에게 보답을 하기 위해서라도 정말 우리 새누리당이 바뀌어야 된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쇄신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렇게 어려운데 답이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야말로 우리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뭐냐, 진정으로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뭐냐 하는 거를 귀담아 듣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함께 의논하고 그리고 약속한 거는 반드시 지키는 그런 정치 풍토를 만드는 것이 바로 새누리당의 쇄신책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새누리당이 아닌 이래서 이런 이유로 새누리당을 지지한다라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국회의원이 이제 입문을 하시는데 국회의원이 이제 선망의 대상이긴 하지만 사실 또 선망의 대상이다 보니까 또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신뢰받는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어떤 정치 철학을 가지고 나아가실 계획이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당선된 이후에 물론 주민들도 지금 찾아뵙고 있습니다만은 또 틈을 내서 우리 서초에 우선 계신 정치 원로분들, 이런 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에 처음 입문하면서 제가 가져야 될 자세라든지 앞으로 유의해야 할 사항이 뭔지를 여쭤보고 있습니다만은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초 구민들한테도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바라는 그 정치인의 모습, 아까 그 국회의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실망하는 부분이 많았다. 기존 정치인에 대해서. 제가 만난 주민 중에 이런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었어요. 다른 후보 내세운 공약 중에 와닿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국회의원 수를 300명에서 200명으로 줄이는 거.
네.
그거 하나는 찍어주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주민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만큼 지금 우리 정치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실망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한 세 가지가 필요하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사심 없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소신 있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 지역 주민의 의사와도 반하고 또 자기 소신에도 반해도 당론에 따르는 그런 것보다는 항상 국익을 먼저 생각하고 지역 주민들의 총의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소신 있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낮은 대로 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많은 그 어려움에 처해 계신 분들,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많이 찾아뵙고 그분들이 우리 사회, 우리 대한민국에서 사시는 것이 행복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그런 나라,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사심 없는 정치인, 소신 있는 정치인, 또 낮은 데로 향하는 정치인 꼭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당선자님께서 의정 활동을 하시면서 어느 위원회에서 일하고 싶으신지 궁금해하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검찰 출신이니까, 이 검찰 후배들이 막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제발 저 법사위에 와서 좀 <laughs> 활동을 많이 해주고 이렇게 해달라는 이제 얘기도 하시고, 또 제가 국정원에 1년밖에 근무를 안 했습니다만 차장으로 근무를 해놓으니까 또 우리 국정원 과거 제가 같이 일했던 직원들은 정보위에 와서 또 좀 일해달라는 또 직원들도 많고요.
네. <laughs> 네.
등등 주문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제 개인적인 적성과 또는 경험과 그거에 맞춰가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우리 서초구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상임위를 선택하는 것이 맞는지 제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러시겠어요.
그래서 네, 당 사정도 한번 고려해보고 제가 잘 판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위원회를 가시든지 서초구민들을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해서 계속 일해 주실 거를 믿고요.
네.
마지막으로 지지해 주신 서초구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제가 우리 서초구민들께 슬로건으로 건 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서초구에서 결정해 주십시오라고 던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동안 대한민국을 제일 앞에서 이끌으셨던 우리 서초구민들께서 새누리당과 저 김회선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경의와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저 김회선이 공직생활을 다 마감하고 정치인으로서 새로운 인생을 이제 우리 서초구민들께 다짐했습니다. 오늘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모든 내용, 초심을 잃지 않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서초 지역을 발전시키는 약속을 지키는 그런 정치인이 되겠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서초구민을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해서 활발한 의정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참을 수 없는 즐거움. C&M.